일곱 명의 아이들을 키우고 있고요. 또 원장이기보다는 아이들의 아빠로서 아이들을 사랑으로서 키우고 있습니다. 지수는 이제 아, 아버지가 약간의 성농담, 성적인 부분들을 간혹가다 이야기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같이 살면서도 성적으로 농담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해요. 새엄마가 오셔서 이제 저녁에 성적인 잤냐, 뭐 했냐, 남자랑 만나니까 좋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거기에 지수는 민감하기 때문에 반응하는 거고, 이제 지수는 일단 아동보호기관 통해서 쉼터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좀 있다가 전, 전문기관에서 보호를 하고 또 임상병리라든지 상담을 통해서 한 일 년 정도를 상담했다 하더라고요. 지수는 일단은 공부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. 내가 어디 부분까지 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으면 저녁에 날 새고라도 해요. 처음에는 분명히 부모님 때문에 방황했을 텐데 초기에는 좀 힘들어 하다가 기말고사 때부터는 성적이 올랐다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전교 한 십오 등 안에 이십 등 안에 들었고 이 학년 때는 영재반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상황이 여의치 못하다 보니까 지수가 하고 싶어하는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 중에 하나는 선생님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피아노도 치고 싶고 공부도 하고 싶고 또 영어 공부도 하고 싶고 해외 연수도 가고 싶고 정말 꿈이 많고 공부하고 싶으니까 좀 도와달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당연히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고, 뭐 기껏해야 들어오는 사십칠만 원이지만 이 아이한테는 정말로 더 후원금을 받아서라도 공부할 수 있도록 요건을 마련해 주는 게.
저는 김지수고 중학교 삼 학년입니다. 꿈이 정해져 있어서 그 꿈을 이루려면 공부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초등학교 교사가 육 학년 마지막 때 선생님께서 어, 여기까지 오게 도와주셔서 저도 이제 어려운 친구들이 있으면 그 선생님처럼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도 했고, 집에서도 졸려도 물 마시면서 계속 계속했어요. 미국에 내려가서 피아노 치거나 그냥 여기 가족들이랑 좀 얘기하면서 놀거나 그냥 엄마 아빠라고 입에서 말이 안 나와요.